출근길, 퇴근길, 등교길, 학원 오는 길에 보면서 자연스럽게 홍쌤의 What is it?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홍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What is it은 짠! 사치품. <laughs> 사치품으로 시작해서 한번 영어 단어 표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예전에 우리 뭐 할 때 시간 할 때 여러분들 왜 명품 시계 뭐 그런 얘기 나오면서 명품이라는 단어 여러분 기억나세요? 맞아요. Designer brand. Designer brand. 자, 그래서 뭐 이러이러한 것들은 다 사치품이야. 일단은 단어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사치품 이렇게 얘기할 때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 명품하고는 일단 다르게 사치품 이럴 땐 luxury item. 그죠? 한 개일 땐 item, 그 다음에 두 개 이상 items. Luxury items. 잘했어요. 자, 이러한 사치품을 너무 밝히는, 그죠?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한국말에도 왜 이런 거 있죠? 된장남, 된장녀. 오케이. 자, 뭐 영어에도 마찬가지로 그런 비슷한 단어가 있긴 해요. 딱 똑같이 된장. 뭐 이렇게 설마 있지는 않겠죠. 얘들은 그런 걸 얘기할 때 gold, 우리 금, gold, 그 다음에 파다 할 때 여러분들 dig. 그래서 파는 사람 digger. Gold digger 이렇게 말을 해요. Gold digger. Gold digger <laughs> 아니고 gold digger 맞았어요. 자, 이렇게 사치품을 보다 보면 어떤 사람들은 너무 아무렇지 않게 되게 잘 사는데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저걸 저 돈 주고 산단 말이야? 자, 이럴 때 우리 뭐를 느껴요? 빈부의 차. 그죠? 빈부의 차. 빈과 부는 가난하고 뭐 부유하고 아니면 부유하고 가난하고. 그래서 뭐뭐 사이에 between 그 다음에 우리 형용사 rich가 부유한이라는 형용사인데 자, 이 앞에 the를 붙이면 이게 어떤 한 집합, 그룹 명사가 돼버리죠. The rich 그러면 부유한 사람들이 돼요. 그래서 between 뭐뭐 사이에 the rich and poor. 이 the는 rich와 poor를 다 받는 걸로 해요. Rich and poor. 부유한 사람들과 그 다음에 빈곤한 사람들 사이에 자, 그 앞에 뭐가 있을 거냐면 disparity, disparity. 자, 격차라는 약간 formal한 단어예요. 물론 우리는 gap 있어서 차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빈부격차 요걸 얘기할 때 우리 그죠? 원어민들은 the disparity between the rich and poor 이렇게 많이 말하네요. 자, 빈부차 다시 한번 the disparity between the rich and poor.
잘하셨어요. 자, 빈부의 차까지 세 번째 단어 했고 네 번째는 상류층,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평범한 사람. 이 단어 한번 해볼게요. 상류층 그러면 우리보다 위에 있어요. 그래서 upper class. Upper class. 오케이. 자, 평범한 사람. 자, 이렇게 얘기할 땐 normal people. Normal people. 자, 오늘은 이렇게 다섯 가지 단어로 이따가 문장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그 전에 한번 단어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 사치품, luxury items. 맞아요. 된장녀를 영어로 한번 바꾼다면 어떤 비슷한 단어가 있죠? Gold digger. 빈부의 차, 격차. 조금 어려운 단어. The disparity between the rich and poor. 자, 그 다음에 상류층 upper class. 그 다음에 평범한 사람 normal people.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리 한번 문장으로 가볼까요? <laughs> 자, 첫 번째, 사치품. 이런 문장 어떨까요? 자, 명품 가방, 명품 시계, 수입차. 그거 다 사치품이야. 사치야, 사치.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우리 지난번에 명품 배운 걸로 해서 designer brand bags, 그 다음에 watches, 마지막 and imported cars, 수입차. 자, 이런 것들은 are, 자, 여러 가지 are all 모두가 luxury items. 별로 어렵지 않죠? 이거 다 사치지, 사치품이지. 다시 한번 designer brand bags, watches, and imported cars are all luxury items. 잘했어요. 자, 두 번째 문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된장녀. 이런 거 있죠? 뭐 교포 친구일 수도 있고 외국인 친구일 수도 있고 이거 영어로 뭐라고 말해? 보통은 What can I say? Blah blah 이거 in English 영어로. 그죠? 우리 원래 언어 전치사 in 쓰잖아요. What can I say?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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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English. 그죠? 꼭 뭐 이게 뭐 미국이나 영국인 친구가 아니라 영어를 잘하는 독일인 아니면 뭐 프랑스인 이렇게 얘기할 때 서로 영어로 대하다가 이거 영어로 어떻게 얘기해? What can I say this in English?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저는 좀 한국말을 할 줄 아는 외국인한테 야, 너 된장녀 알지? So, what can I say 된장녀 in English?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그게 약간 gold digger 하고 좀 비슷해. 이렇게도 설명할 수 있겠죠. 뭐뭐랑 비슷해. It is similar. 비슷한. Similar to 뭐뭐랑. It is similar to gold digger.
It is similar to gold digger. 이렇게 여러분들 말할 수 있어요. 잘하셨습니다. 자, 세 번째. <laughs> 세 번째는 우리 아까 빈부의 격차, the disparity between the rich and poor 있었죠. 자, 야 있잖아. 빈부의 차가 점점 심해지지 않냐? 심해지는 것 같아. 점점, 여러분 기억하시죠? 점점. 자, 변화의 동사 get에다가 모터를 달았어요. Ing. Getting really serious. 맞아요. 자, 그러면 붙이면 되겠네요. 빈부의 차, the disparity between the rich and poor 점점 is getting really serious. 점점 심해진다. 오케이. 한 번 더. The disparity between the rich and poor is getting really serious. 그죠? 점점 심해진다. 잘했어요. 자, 네 번째 단어 상류층, upper class. 내 생각인데 상류층 사람들의 삶은 그냥 모르는 게 나은 것 같아. 자, 요즘에는 막 SNS 막 이런 게 있어서 예전에는 몰라서 잘 살았는데 자꾸 알게 되니까 뭔가 그닥 썩 기분이 <laughs> 좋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자, 그럴 때 모르는 게 나은 것 같아. 내 생각인데 I think 더 낫다. It's better. 그죠? Good, better. It's better. 그 다음에 아는 거. 그럴 땐 to know. 모르는 거. Not to know. 상류층 사람들 어떻게 사는지. How the upper class lives. <laughs> How the upper class lives. 자, 의문사가 문장 중간에 들어갈 때는 주어, 동사 그대로 여러분들 써주셔야 되겠죠? 오케이, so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I think, 내 생각인데 it's better not to know how the upper class lives. 자, 오늘의 마지막 문장, 평범한 사람, normal people. 야, 평범한 사람이 1,000만 원짜리 가방을 산다고? 그 말이 돼? 헐, it's ridiculous. 말도 안 돼. It's ridiculous. 그죠? 뭐가? Normal people buy a bag. 가방을 사는데 for 얼마짜리. 자, 우리 보통 가격과 그죠? 자, 물건 가격과 수량을 얘기할 때 전치사 for를 써요. For 10 million won. It's ridiculous. 그죠? 자, million 하면은 100만 원, 100만 원이 10개, 1000만 원, 10 million won. 그죠? 말도 안 돼. 다시 한번 It's ridiculous. 뭐가? Normal people buy a bag. 얼마짜리? For 10 million won. 여러분들 막 이런 거 있죠. 1,000원에 3개. 이렇게 얘기할 때도 개수 3, 3개인데 for 얼마? 1000 won. 자, 이렇게 어떤 교환의 느낌으로 전치사 for 쓸 수 있는 거 여러분 잊지 마세요.
오케이. 자, 오늘 luxury item 사치품으로 시작해서 뭐 빈부의 격차 아니면은 상류층, 평범한 사람까지 해서 문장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 시간 나실 때마다 한 번씩 다시 더 들어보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안녕. <laughs>